자, 반갑습니다. 송진규 선생님입니다. 지금부터 고1 5월 비대면 수업 안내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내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먼저 제 프로필을 먼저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먼저 21년간 고등부 수능이랑 내신 강의를 했고요. 연세대학교를 졸업했으며 EBS, 메가스터디, 대성마이맥, 스카이에듀, 비상에듀에서 온라인 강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최상위 재수종합반 강남 대성학원에서도 강의를 했습니다. 자, EBS 강의 당시에는 수강률 전 과목에서 전체 1등이었고요. 메가스터디에서 전 과목 전체에서 성장률 1위였고, 강남 대성학원에서 강의평가 전 과목 이것도 전체 1등을 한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좀 잘난 척을 했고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비대면 수업 안내 영상을 드릴 텐데요. 일단 어머님들이나 이제 학생들도 그렇고 비대면 수업에 대한 약간 부정적인 인식이 있죠. 아, 이게 집중이 잘 될까? 현장처럼 뭐 학습 관리가 잘 될까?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잘못된 생각입니다. 정말 잘 될 수 있어요. 현장보다 훨씬 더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그래서 성적도 반드시 오르는 그런 수업이라고 저는 자신합니다. 그래서 자세히 들어주시고요. 끝까지 들으신 다음에 아, 저렇게 하면 진짜 성적이 오를 수 있겠구나라는 확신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자, 현장보다 강한 JK 송진규 비대면 수업. 자, 세 가지 특징인데요. 첫 번째는 현장보다 더 집중이 잘 되는 강의라고 저는 자신해요. 이게 어떻게 보면 뭐 녹화 영상 아니야 이런 생각하시는데 아닙니다. 실시간 영상이고요. 현장에서 칠판 듣는 수업보다 오히려 더 집중이 잘 됩니다. 좀 이따가 자세한 얘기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현장보다 더 철저한 학습 관리예요. 현장에 안 오다 보니까 아, 아이들이 숙제하는 거나 시험 보는 거 관리가 되나 라고 의심하실 텐데 현장보다 오히려 제가 해본 경험으로는 훨씬 더 관리가 잘 됩니다. 그러니까 모의고사, 주간 테스트, 출결, 숙제검사, 학부모님 문자 공지 다 철저하게 이루어져요. 자, 그리고 현장에서도 물론 하지만 그것보다 더 자주 그리고 치밀하게 무한 실전 모의고사 훈련을 합니다. 이 세 가지가 진짜 학생들이 내신을 잘 받기 위한 큰 도움이 되는 특징이라고 생각해요. 첫 번째, 집중이 훨씬 더 잘 되는 컨텐츠와 강의, 그 다음에 학습 관리, 그 다음에 무한 실전 훈련. 자, 하나씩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이게 녹화 방송이 아니거든요. 저희는 일주일에 두 번 학원에 오듯이 이제 수업을 듣는 건데 화면에서 보이듯이 제 얼굴도 나오고요. 왼쪽에 아이패드가 미러링 되면서 교재가 칠판에 나와요. 화면에 나오고 여기에 제가 필기를 하면서 수업을 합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은 칠판을 보듯이 수업을 듣는데 칠판보다 더 선명하게 듣죠. 지금 화면은 약간 뿌옇게 보이는데 실제로는 굉장히 선명하게 보여요. 그리고 제가 적는 거와 똑같이 아이들은 필기하면서 듣는 거죠. 그리고 제 모니터에 학생들 얼굴이 다 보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화면을 켜놔야 되고 학생들끼리는 얼굴 안 보이는 상태에서 저와 저희 조교들이 다 학생들이랑 소통을 합니다. 그러니까 현장보다 더 실시간으로 집중이 잘 되죠. 그리고 두 번째는 현장보다 더 철저한 학습 관리인데 현장에서는 이제 숙제를 걷잖아요. 그러면 그날만 이게 숙제 검사 대충 하게 되는데 여기는 학생들이 다 보이는 것과 같이 한 장 한 장 사진을 찍어서 내야 됩니다. 다 내시면 모의고사도 그렇고 숙제도 그렇고 저희가 다 하나씩 관리를 해요. 그래서 문제 한 문제 푼 것마다 아, 이 친구가 어떻게 푸는구나, 이 친구는 좀 문제가 있다. 그런 것들을 다 피드백 해줘요. 그리고 자, 세 번째, 24시간 개인 질답. 그러니까 학원에 있다 보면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으니까 궁금한 게 있을 때 바로 질문 못하죠. 근데 여기는 우리가 시간 공간의 제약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수업 시간 외에도 언제든지 카톡으로 질문하면 제가 질문에 답변을 해줘요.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일주일 내내 소통이 되는 거죠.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또 시험 보기 전이나 상시로 수시로 1대1로 이렇게 보강이 됩니다. 특히 이번 시험 저희가 이제 4월 25일인데 그 전에 지금 시험을 봤거든요. 몇 학교가. 하루 전날 원래 학원에서 하면 직보를 보통 한 3시간, 4시간 하는데 저희 막 7시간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시간 공간 제약이 없겠다 보니까 학생이 끝날 때까지 계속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계속 좀 얼굴이 좀 웃기네요, 저기. 이렇게 7시간 동안 같이 했어요. 같이 하면서 모르는 거 봐주고 최종 정리하고 이렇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현장에서 할 수 없는 것들이 많이 비대면 수업에서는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학생들마다 개인별로 다 공부한 학습 데이터들이 저희 컴퓨터거든요. 이건 컴퓨터에 각 학생마다 분석 파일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한 학생 파일인데 3월 9일, 3월 11일 낸 숙제들이 다 이렇게 보관이 돼 있고 이걸 수시로 상담을 합니다. 넌 문제 풀 때 아, 15번은 이렇게 풀면 안 되지. 그리고 전체적으로 풀이를 더 깔끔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다 분석이 돼요. 그래서 학생들이랑 언제나 피드백이 되죠. 자, 그리고 이제 저희들 컴퓨터에 그 데이터가 베이스화되어 있어서 이렇게 숙제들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점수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가 다 분석이 됩니다. 이렇게 철저하게 진행이 된다는 걸 말씀을 드려요. 자, 그래서 어머님들이 이제 좀 우려를 하시죠. 이게 진짜 제대로 관리가 될까? 저도 사실은 이 비대면 수업을 코로나 때문에 작년부터 어쩔 수 없이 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 내신 대비는 요번에 처음 이제 체계적으로 한 건데 오늘이 4월 25일인데 지난주에 이미 시험을 본 학교들이 있어요. 저희 대치동이 이제 명문고죠. 제2고라고 하시나요? 제2고, 그 다음에 자사고죠. S여고라고 또 최고의 여고 명문고가 있죠. 그 학교들이 시험을 봤고요. 저희 학생들도 그 시험을 봤는데 저희 학생들이 다 2개 이내로 틀렸어요. 수학 문제가. 굉장히 잘 봤죠. 뭐 1등급을 예상하고 있는데 여하튼 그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가 제가 현장에서 해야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이게 효과적이다. 그죠? 그런 생각이 들고 또한 약간 대치동이 아닌 학생들도 들을 수도 있고요. 또 수강료도 훨씬 더 저렴합니다. 지금 대치동 수강료에 비해서 저희가 책정을 한 게 75%로 책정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수강료도 저렴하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번 기말고사 대비는 어떻게 할 건데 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자, 고등학교 1학년 1학기 기말고사 수능 내신 고득점 대비반 고1 반이고요. 화목반 딱 한 반입니다. 6시 반부터 10시까지고 5월 6일 목요일에 개강을 합니다. 자, 커리큘럼은 5월 6일 날 개강을 해서요. 이제 화요일, 목요일, 화요일, 목요일 이렇게 계속 진행이 되고 처음엔 단원별로 진행이 되고요. 여러 가지 방정식부터 도형이동까지 진행이 되고 중간중간에 계속 모의고사를 봅니다. 자, 이렇게 커리큘럼 진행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컨텐츠는요. 이 내신백서라고 해서 대치동이나 강남권에 있는 모든 기출문제들을 다 유형화시켜서 유사문제, 변형문제를 만들었고요. 자, 스텝 A는 유형별 공략 60문제 정도 있고, 그 다음 스텝 B는 서술형, 자체 제작 교재입니다. 스텝 C는 최고난도 공략 문제들이고요. 다 강남권 기출 유사 변형 문제입니다. 자, 맨 처음에 이제 핵심 정리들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이제 각자 좀 개념을 한번 복습하는 거고, 저랑은 이제 문제풀이를 위주로 하는데 A 단계가 60문제, 객관식 유형별로 돼 있어요. 이걸 다 풀어와야 됩니다. 이건 객관식은요, 제가 수업 시간에 풀어주지 않아요. 다 숙제를 해와야 되고, 서술형 이것도 다 풀어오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최고난도 유형, 이게 이제 저랑 수업 시간에 주로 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20제. 그래서 110문제인데 이게 매주 한 권씩 나가요, 책이. 그러니까 한 주에 한 권. 그래서 그거를 다 사진 촬영해서 숙제로 제출을 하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진짜 성적을 오르는 비결이 이겁니다. 저는 다른 거 없다고 생각해요. 무한 실전 모의고사예요. 그래서 주 3회 모의고사를 보거든요. 그러니까 화요일, 목요일 날 수업이면 화요일 날은 우리 교재에 있는 거를 그대로 해서 주관식으로 봅니다. 40문제, 50분 동안. 그러니까 40문제 50분 동안 보니까 굉장히 바쁘죠. 그게 굉장히 트레이닝이 많이 돼요. 근데 목요일 날은 두 번의 모의고사를 봅니다. 하나는 단원별로 보고 하나는 계속 누적해서 모의고사를 보고. 그래서 주 3회 모의고사를 매주 봐요. 5월 6일부터. 그래서 매시간 시험 본 거는 오답 클리닉까지 저희가 다시 주거든요. 수업 시간 중간에 조교 선생님이 다 오답 클리닉 해서 그럼 그거를 자기 전에 다 제출해야 돼요. 그리고 또한 숙제도 우리 10시에 끝난다고 해서 수업이 끝나는 게 아니라 자기 전까지 숙제 안 낸 거 모의고사 클리닉 다 내고 주무셔야 돼요. 이게 비대면 수업의 장점이죠. 학원은 10시 후에 집에 가야 되잖아요. 저희는 그런 거 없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모의고사를 이제 시험 한 2주 앞당겨 놓고서는 계속 봐요. 얼만큼 보냐? 매일 하나씩 봅니다. 수업은 화요일, 목요일이지만 월, 화, 수, 목, 금, 토, 일 계속 저는 이제 시험지를 줘요. 그럼 계속 매일 시험 봐서 매일 제출해야 돼요. 이게 또 비대면 수업의 장점이죠. 그러니까 성적이 안 오를 수가 없죠. 그래서 이걸 또 분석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우리 아까 시험 보기 전에 직보한다고 그랬죠. 그렇게까지 완벽하게 진행이 됩니다. 자, 그래서 고1 상위권 정규반 딱 한 반이라고 말씀드렸고요. 화목 6시 반부터 10시고 5월 6일 날 개강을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비대면 수업, 저는 사실은 이 현장에서 제가 대치 이강학원에서 지금 출강해서 수업을 하고 있는데 학원에서는 현장 수업을 하시길 많이 원하세요. 근데 제가 고집을 피우면서 비대면 수업을 하겠다는 이유는 이게 딱 하나예요. 이유는 하나. 성적을 올리는데 훨씬 더 효과적이다. 제가 해보니까. 그래서 저는 이거 자신감을 갖고 하는 거고요. 지금 학생들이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또 타이트하게 관리할 수 있죠. 그래서 빨리 신청을 해주시고요. 5월 6일 날 목요일 날 개강이니까 수강 신청 방법은 밑에 설명란에 있으니까 거기서 보시고요. 그거대로 수강 신청하시면 됩니다. 저는 수업 시간에 뵐게요. 안녕!